하나 맛보시죠.
어, 뭐야 이거? 너무 달아요, 근데.
<laughs> 그죠?
달라요, 근데 맛이.
네.
네.
농사하면서도 처음에는 편견이 있어서 안 먹었어요. 아이, 토마토 맛없어 안 먹어 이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어, 토마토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농사지은 본인도 놀란 토마토의 진짜 참맛 이야기. 모든 것을 참맛으로 키워내는 이 농장은 전량 예약 판매만 합니다. 소비자들은 십 년 이상 단골 고객들, 대한민국에서 최고 맛있는 토마토라고들 칭찬합니다. 참맛의 비밀은 흙입니다. 떨어진 열매, 걷어낸 토마토 줄기, 잡초 등을 모아 다시 흙으로 돌려보냅니다. 땅심을 살리자 토마토 특유의 참맛도 살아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유기농 인증은 받지 않았습니다. 소비자들이 알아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참맛을 내는 데는 땅심도 중요하지만 수확 시기도 중요합니다. 토마토는 충분히 빨갛게 익었을 때 가장 맛있는 순간에만 수확합니다.
맛있는 기준은 잘 여물었을 때 여기처럼 이렇게 빡빡하게.
옥수수는 덜 여물면 찰기가 없고 너무 여물면 딱딱해서 맛이 없습니다. 그러나 참맛을 만들어낸 진짜 비결은 그녀의 마음입니다. 내 아이들이 먹을 건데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더 맛있게 키우고 싶다는 그 마음입니다.